주님이 공급하여 주시는 풍성한 생명의 양식과 넘치는 은혜와 생명을 주는 보혈의 회복과 참된 평강이 충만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요한복음 14장 24절 말씀입니다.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아멘. 그렇게 풍랑이 치는 한가운데서도 그 사람은 샬롬이 있고 그 사람에게는 평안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에게 궁금증을 던지는 것입니다. 저러한 풍랑 가운데서도 참된 평화를 소유할 수 있는 자들이 누구인가? 그러한 복된 그리스도인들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자기 자신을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순종은 결국 낮아짐입니다. 순종의 끝은 결국 자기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부인하는 그 끝은 십자가에 자신을 죽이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낮아짐의 극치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였습니다. 예수님의 삶은 구유에서 시작해서 십자가로 끝나는 인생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처음과 끝이 얼마나 감동적이고 얼마나 마음이 아픈 이야기입니까? 구유에서 시작해서 십자가로 끝나는 인생입니다. 가장 낮은 곳에 오셔서 낮은 곳, 인간이 상상할 수도 없는 더 낮은 곳에 오셨습니다. 그 끝에서 끝으로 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짧은 인생은 이 세상에서 어떤 낮은 곳에 있는 사람도 예수님이 구원할 수 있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나타내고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구유에 오셨다는 것을 여러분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동물들의 여물통입니다. 얼마나 냄새가 고약합니까? 집에서 쓰레기를 2, 3일 버리지 않아도 그 안에 냄새가 말할 수 없게 나는 것입니다. 사람이 먹다 남긴 쓰레기도 그럴 것인데 동물들이 먹었던 여물통은 얼마나 극심한 악취가 나겠습니까? 거기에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그 오신 이유는 우리의 죄된 나의 심령 가운데 찾아오셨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구유보다 더 악취나는 내 심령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낮아짐, 그리고 마침내 십자가까지 낮아지셔서 사람들의 조롱과 비웃음과 저주를 받으신 거기까지 순종했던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로마서 5장 19절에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의 결과로 저와 여러분이 의롭다함을 얻었고 하나님과 화평하게 되었고 이웃들과 화평하게 되었고 그리고 피조물들과도 화평하게 된 것을 감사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평화는 소위 말하는 템플스테이, 수양을 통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에서 오는 그러한 평화인 것입니다. 마지막까지 예수님께서는 잡히지기 직전에 순종의 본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 순종을 배워서 사도행전 5장 29절에 그렇게 겁이 많던 베드로가 사람보다 하나님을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의 삶은 순종의 삶입니다. 그 순종이 도미노를 만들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순종이 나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남에게도 전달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세상이 주는 헛된 욕망을 향해 달려가는 자들이 아니라 우리도 예수님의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낮아짐과 나의 부인과 나의 십자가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 참된 복음을 전하는 복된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만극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케 하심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